공동주택관리 종사자들을 위한 관리의 셰르파입니다.
도급관리와 위탁관리의 차이점을 알아볼게요.
공동주택이나 집합건물의 관리는 자치관리로 직접 하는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 용역으로 관리업체에 맡겨요. 원청은 관리업체와 관리계약을 맺는데 관리계약에는 도급관리와 위탁관리 두 가지가 있어요.
도급과 위탁의 차이를 비교표로 알아보겠습니다.
도급계약 형태는 턴키 베이스로 관리를 통째로 맡기는 거예요. 주로 집합건물에서 이루어지는데 원청의 관리 참여도가 위탁에 비해 적은 편이에요. 위탁계약 형태는 말 그대로 위탁 베이스로 관리 행정사무 등의 업무를 맡기는 거예요. 주로 아파트에서 이루어지는데 원청의 관리 참여도가 도급에 비해 많은 편이에요. 도급에서 관리회사의 이윤 창출은 관리회사 재량에 달려 있어요. 도급비를 잘 운영하여 이윤을 남겨요. 위탁에 비해 이윤이 훨씬 많이 발생해서 관리회사에서는 도급을 선호하는데 직원 입장에서는 도급이 위탁에 비해 불리해서 도급을 선호하지 않아요. 위탁에서 관리회사의 이윤 창출은 위탁 수수료에 한정되어 있어요. 따라서 관리회사는 위탁보다 도급을 선호하는데 직원은 위탁을 선호해요.
도급계약의 문제점을 생각해 볼게요.
관리회사는 건물 관리라는 양적 측정이 모호한 목표 달성을 하면서 재량껏 이윤을 창출하는데 이 재량 발휘에 문제가 있어요. 도급액의 대부분이 인건비인데 이윤 창출을 위해 인원을 줄이고 급여를 줄여서 실제 인건비를 최소화하여 그 나머지를 관리회사에서 챙겨요. 한 예로 은행 경비원 A씨는 경비원 인건비로 이백사십만 원이 나가는데 본인이 받는 월급이 백삼십이만 원이라는 것을 알고 깜짝 놀랐어요. 이건 노동자 임금을 착취하는 업체의 횡포로 보이죠. 최소 인원으로 일하니까 직원들은 힘들어요. 결원이 생겨도 빨리 충원하지 않으면서 도급비는 그대로 받아가요. 더구나 수당과 복지제도를 없애고 근로시간까지 줄여 이윤을 극대화해요. 관리회사가 더 많은 이윤을 남기려고 할수록 관리부실 위험성은 커지는 게 문제예요.
도급관리는 전형적인 사람 장사예요.
이렇게 되는 것은 관리소 종사자가 비정규직 간접 노동자이기 때문에 가능해요. 관리업체는 노동자 일 인당 노무비를 책정해서 도급계약을 맺지만 책정된 그 금액을 노동자에게 그대로 지급할 법적 의무는 없어서 노동자와 맺은 근로계약서상 임금만 줘요. 근로기준법 구조 중간 착취의 배제에는 누구든지 법률에 따르지 아니하고는 영리로 다른 사람의 취업에 개입하거나 중간인으로서의 이득을 취하지 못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지만 간접고용 노동자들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어요. 이런 이유에서 관리소 직원은 도급계약을 선호하지 않아요.
위탁계약의 문제점을 생각해 볼게요.
위탁계약은 유일한 이윤 창출 방법이 위탁 수수료밖에 없다는 게 문제가 있어요.
위탁회사 간의 치열한 경쟁으로 위탁 수수료가 최저가가 된 것이 원인이에요. 그러다 보니 위탁 수수료만으로는 회사 운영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부대 사업을 할 수밖에 없어요. 경비 청소 등 부가적 용역계약을 확보하려고 무척 애를 쓰지요.
도급계약이든 위탁계약이든 중요한 것은 적정한 이윤 창출이에요.
도급계약은 이윤 창출을 위해 근로자에게 불리한 노동조건을 강요하는 게 문제고, 위탁계약은 덤핑 수주로 관리의 질을 떨어뜨리는 게 문제예요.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법적 계약 체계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